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541억을 투자한 국가항을 찾아가 주차장법 과태료 부과 이후 진화하고 있는 차박캠핑 문화를 탐방하는 이야기인데요. 용도에 따라서 나누어진 구획에서 행복한 차박캠핑 문화를 즐기고 있는 다양한 캠핑 스타일을 둘러보고 먼 바다에서 거대한 장성처럼 항구를 얼싸안고 든든하게 캠핑인들을 지켜주는 855m의 웅장한 방파제와 차박 여행지의 회센터, 화장실, 주차장 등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오늘은 뚱땡이랑 수도권에서 가까운 서해안의 핫한 차박캠핑 성지를 탐방 중인데요. 주차장법 과태료 부과가 시행 중인 요즘 서해안 항구와 노지 곳곳에 많은 변화가 있다고 해요. 그 중에 오늘 리뷰해 드릴 곳은 모두가 제일 궁금해하는 곳인데요. 요즘에 주말이면 차박 캠핑인들이 이곳으로 몰려들어 전국적인 차박여행 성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장고항, 충남 당진시 석문면 장고항리. 우와, 토요일 오후 항구에 캠핑카와 텐트가 한가득입니다. 도로변 상가들도 더 성황인 듯하고 무슨 축제장 같아요. 완전 대박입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반가운 마음에 얼른 항구를 빙 둘러봅니다. 여기서 잠깐 라라의 생각. 새삼스럽게 상세한 주차장법을 열거하진 않겠지만 법 조항에는 차박이란 용어가 없답니다. 주차장법 위반 시 과태료 부과는 각 지자체 관할이다 보니 담당 부서에 전화를 하실 텐데요. 여기 주차장에서 차박해도 되나요? 차에서 잠만 자는 것도 안 되나요? 차 안에서 도시락 취식은 야영행위인가요? 등등의 질문들은 큰 의미가 없답니다. 캠핑인이 꼭 아셔야 할 명시된 용어를 간단히 정리한다면 공영주차장에서 야영 취사 및 불피우기 금지인데요. 시행되고 있는 주차장법 취지를 잘 생각하시고 공영주차장 관할 지자체와 해당 기관에 야영 취사 및 불피우기 가능 여부만 질문하시고 녹취하시면 됩니다. 설마 남이 하니까 나도 한다 이런 생각으로 야영 취사를 하시면 낭패를 당하십니다. 누군가가 촬영해서 신고하면 해당 기관에 민원이 발생하고 어느 날 1차 위반 30만원 과태료 고지서가 집으로 날아올 거예요.
자, 우울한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날라리가 보내준 영상과 뚜벅뚜벅 스케치한 영상으로 아름다운 장고항을 즐감해 볼까요? 장고항에 대한 라라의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장고항 소개글은 지난 이야기에서 발췌합니다. 장고항은 포구가 자리한 바닷가의 지형이 장고를 닮았다 해서 장고항이라 불리는 전형적인 어촌마을인데요. 항구에는 싱싱한 해산물과 횟감들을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는 상가들이 성업 중이고 3, 4월에는 실치회를 맛보려는 미식가들을 위한 축제가 열리고 가을에는 바다를 바라보며 전어회와 전어구이를 맛볼 수 있답니다. 541억을 투자해 국가항이 된 장고항이 차박캠핑 성지로 우리 곁에 언제까지 있어줄지는 모르지만 이쯤 되면 언제까지 장고항이 캠핑인들을 수용해줄까? 여기가 닫히면 어디로 가야 하나? 걱정이 되어 무척 궁금합니다. 수산업 전반에 대한 지식은 없지만 개발이 끝난 헐렁한 항구가 동해, 남해, 서해에 몇 곳이 있는데 대부분 거대한 친수공원과 레저시설이 들어와서 장고항처럼 텐트 캠핑은 거의 불가능하고 스텔스 차박이 대세랍니다. 그래서 장고항의 과거와 미래를 여기저기 발췌해서 정리를 해보았어요. 장고항은 2008년 국가항으로 지정 후 총 사업비 541억 원이 확정되면서 현재까지 다양한 시설물 시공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장고항의 위용을 한눈에 보여주는 길이 855m 동방파제에는 장고항의 해를 특화한 해넘이 등대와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바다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친수광장 3개와 다목적 친수 데크를 설치하고 길이 120m 서방파제에는 해맞이 등대와 국화도 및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친수광장 설치를 계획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육상 노지에는 장고항 실치축제 활성화를 위해 여가, 휴식, 놀이가 가능한 다목적 친수광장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저는 상상이 갑니다. 정책이 여가생활 트렌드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여가생활 트렌드가 정책을 변화시키는 것 아닐까요? 공사가 완료되면 번쩍번쩍한 공원이 누굴 위한 시설이 될지는 모르지만 막히는 그날까지 열심히 장고항 차박캠핑 매너 있게 즐겨야지요.
여기까지 차박여행을 하는 한 사람으로 장고항 공영주차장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리고 장고항 차박캠핑 스타일 탐방 이야기를 마칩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